와, 또 아빠 안녕.
아빠 안돼! 아빠 안돼!
음, 음, 이거 다르다.
열아홉 번째 탄생일. 공부하다가 씨. 어, 시험 끝나면 바로 놀러 가자.
짠. 놀러가? 당연하지.
아, 여기 와이파이 비번을 공유하겠냐고 뜨는데요.
어, 어, 됐어. 너 했어?
나 처음 봤어. 와이즈는 더 쓰려고 다 앨범 빨리빨리 안 내주나 봐.
아, 그래서 없나?
물을 먹지 못하는. 약간 나 그 그건 무조건 먹어보고.
아, 추워.
언니 열아홉 살이잖아.
그날 그 교통사고 난 날.
두 살인가 보지.
너.
건배 한번 해야지.
그러지?
생일, 생일 축하해.
내년 생일 또 와라. 또 보자.
잠깐만.
Happy birthday.
응. 또 짠, 짠, 짠.
짠짠.
울잖아, 지민이가.
광역에서?
응. 그때 울었던 거 기억나거든.
그래?
언니,
그래.
이봐.
몸이 너무 언밸런스해.
그때 언니가 한창 악몽 꿀 때였어.
기억나?
그치, 엄마?
아니, 그러니까 기억나, 지우야?
난 기억나지?
십육 년, 십육 년이.
그래?
악몽?
언니가 한... 누나가 좋아? 언니, 언니, 언니 싫어 안아. 싫어 안아.
싫어. 딸기.
엄마, 엄마.
맞아.
시, 시, 시작. 생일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 아, 콧노래 빠졌어.
사랑하는 니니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아코,
아, 성실 완전 귀여워.
아코.
온다.
아하.
하나, 둘, 셋.
오.
장 다 먹자.
그럼 조금만 있다 그거 다 먹어도
그러니까 일단 예의상 자를게.
<laughs> 별거 다 하긴 해. 또 숫자 이렇게 기염 받으라고 잘한다네 또.
꽉 누르고. 그렇지. 그렇지.
어이, 어이.
그렇지. 그렇지.
위에서 때.
지도 놓고 놀랬어 얘도. 어, 뭐야 아닌데. <laughs> 여코 짱땡이다 했는데 여기 여기 들어가.
얘가 잘해놓고 내가 얘기 탁.
음, 야, 빵 줬어 지금.
지민아 빵 조금만 줘요. 크림은 그만 주고.
우리 한
막 우네. 갑자기 우네.
유지죠.
케이크 없었으니까 슬퍼. 마지막 케이크 같아? 야.
아.
음, 울지 말래.
며칠 아. 쟤 여기 봐봐. 딸기 딸기. 딸기 딸기 딸기.
제가 말했잖아요. 내 쿠킹쇼에는 쉽고 간단하고 어, 맛있는 그런 요리를 소개해드리겠다고.
아, 너무 아파.
그래서 우리의 컨셉에 굉장히 안성맞춤.
네. 엄마 치킨만 먹을래. 짜는 거 있는데 그거 먹어야 돼.
먹어.
그거 안 썩었어?
응? 아니야, 안 사. 식초도 저런 거잖아.
아, 나 저기 알아.
어딘데?
독일에서 갓 도착한
그렇죠.
음, 잘 그렸다. 음, 저 정도면 괜찮은데? 그러네.
맞춰봐.
이승기 아니야?
무슨 <laughs> 이승기야? 아니, 그냥 유튜버야.
한국이야?
봐봐. 재밌어. 얘 재밌어.
웃겨?
어, 웃겨.
건조하고 민감한 피부엔 아비로 스킨.
Writing task force.
Writing. Okay, okay. Send me the,
So I mean, dinner has the largest amount of nutrient like sodium and
there is something there, yeah, yeah. Totally, dinner has the largest.
your so your sound is not clear.
Here,
I think your devices is not,
the device is not the main reason.
yes, because okay.
Call you again, okay? I'll check my sound.
잘못된 선택. 잘 잤어? 잘 잤어요? 아이 귀여워. 귀여워, 귀여워, 귀여워.
파스타 소금 간을
어때? 팔이 따로 노는 것 같지? 와우. 원래 택배가 오면은 바로바로 뜯어보는 타입인데 요 근래 정말 너무너무 바빠서 솔직히 택배 뜯을 시간이 없는 건 아니었지만 그냥 딱히 이거는 제, 어, 립밤을 선물을 받았는데 거기에서 이거랑 이렇게 이것저것 같이 온 것 같고 어, 립스틱을 선물 받으면 자기가 원하는 색으로 또 변경이 가능하더라고요.
이쁘네요. 이거는 아마 향수일 거예요. 음, 귀여워. <laughs> 향, 아, 이렇게 포장돼서 오는구나. 이렇게 왔고요. 스토 글라스라서 이게 반짝거리는구나. 아, 이쁘다. 에스쁘아 거보다 좀 더 어두운 것 같아. 같은 하늘 아래 같은 립스틱 색은 없다는 걸 알고 계시죠, 다들? 이것도 발라볼까? 음, 이거 입을 지워야 되는데, 그러면? <coughs> 남은 두 개는 쿠팡에서 시킨 건데, 하나는 그 페이 얼굴 롤러? 아, 롤러가 안 왔나 보다. 아직. 아, 요거만 왔구나. 얼굴 진동 세안기 그거를 했거든요. 진동 세안기는 엘르 거가 저렴해서 그냥 해봤고요. 왜냐면 비싼 거는 일단 저렴이 써보고 나중에 좋으면 그걸로 갈아타든가 해야지. 처음부터 했는데 얼굴에 잘 안 맞을 수도 있잖아요. 오, 오. 우와. 보라색 이쁘죠? 이거 이렇게 얼굴 지울 거고요. 오늘 해봐야겠다. 어... 이거는 비니. 화이트 비니입니다. 어디서 샀냐면 무신, 무신사 플레이어에서 샀어요. 널널하고 어, 편하네. 그럼 택배가 두 개가 아직 덜 왔구나. 언제 올지 모르겠어요, 그거는. 시킨 지 좀 됐는데 언제 올지. 아, 이거 저랑 미술 같이 하는 그 언니가 있는데 그 언니가 보내준 거예요. 인센스인데 제 인센스는 한 번도 안 써봤거든요. 아, 우와, 우와, 우와. 오, 우와. 우와. 뭐야? 뭐 어떻게 하는 거야? 아, 아. 와, 되게 이쁘다. 이게 케이스고, 이게 언니가 그 콘 모양, 콘 뭐 원래 이렇게 스틱이 있고 콘이 있잖아요. 저는 스틱 받침대가 없, 없어서 아마 언니가 콘으로 해준 것 같은데. 어, 근데 향이 이거 머스크 향으로 줬더라고요. 향 좋다. 그래서 이거를 여기다가 안에다가 세워놓고 불 이렇게 라이터로 해가지고 이렇게 향을 피우는 것 같아요. 와우! 막 이거 말고 또 엄청 많은 친구들이랑 지인분들이 생일을 축하를 해줘가지고 기분이 좋았고 또 감사했고, 근데 거기다가 또 이렇게 또 챙겨주니까 더 감사하죠. 음, 그렇네요. 마음이 따스워지네요. 네, 잘 쓰겠습니다. 저는 이제 또 아이엘츠를 하러 스터디 카페 가겠습니다. 영상에서 보셨다시피 어제 연결 오류로 수업을 못했잖아요. 그래서 준비를 해야 될 게 배로 늘었어요. <laughs> 지금 에세이도 써야 되고, 그리고 writing 에세이, 그러니까 에세이 종류가 두 개가 있는데 하나는 writing 에세이를 또 써야 되고, 하나는 이제 대학, 대학 원서에 넣을 영어 에세이 똑같이 다 영어로 쓰고, 그리고 speaking 준비도 해야 돼서 오늘 조금 시간이 없습니다.
일 층입니다. 올라갑니다.
시리얼을 먹겠습니다.
어제 배송이 와가지고 했는데 이거 너무 좋은 거 있지? 너무 시원한 거 있지? 이제 뭐 할 거냐면 방 좀 치우고, 왜냐면 어제 선물 받은 거 택배 다 뜯어보고 바로 스터디 카페 가느라 못 치웠거든요. 그리고 집에 와서는 또 바로 잤기 때문에 그래서 방 좀 치워야 되고, 그리고 오늘은 스터디 카페를 안 갈 예정이에요. 왜냐면 공부할 게 마침 집에 다 있었고, 또 오늘은 그냥 집에서 조용히 하고 싶기 때문에 오늘은 집에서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강아지, are you ready? Are you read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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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준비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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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Zoom in, zoom out, zoom in, zoom out, in, out, in, out, in and out, in and out, in and out. 누구야? 어, 수학쌤한테 문자 왔다. 아, 쌤 교대 쌤한테 있대.
어, 어, 맞아.
아!
그게 뭐냐면은 마킹을 일 초 전에 고친 거야. 근데 어려운 문제가 딱 두 개 있었어. 근데 거기서 시간을 다 붙잡아서 십 분? 팔 분밖에 안 남았는데 다
아니 근데 아니 근데 마, 거의 마지막 문제가 어려운 거잖아.
아니었어. 중간에도 있었어. 마지막 문제랑.
근데 봐봐, 그거 넘기고 친구 문제 풀었어야지.
음. 아, 근데 그때부터 막 눈물이 나는 거야.
너 얼마나 풀었어?
<laughs> 약간. 그런데 뒤에가 삼각비거든?
응.
그래, 지금 시, 팔 분, 어, 쉽긴 한데 계산 실수하면 완전 와장나는 거잖아, 솔직히.
삼각비는 쉽잖아. 그치?
그래서 했는데 진짜 너무 속상한 거야. 나는 준비, 열, 학원에서도 울었단 말이야.
어머, 지민이 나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어머, 어머, 나, 내가
왜? 여덟 시 반이라 그러지 않았어? 왜?
여덟 시 반, 여덟 시 반. 야, 쇼미더머니 할 시간 없냐?
왜 뭐야? 와우. 맛있겠다.
음료수 없어?
없나 봐. 음! 음! 고구마 왜 이렇게 커? 매운 거 먼저 먹어야 되나?
잘 갖고 왔지?
응. 아, 골드킹 비에이치씨. 아니, 비에이치씨 골드킹 콤보.
골드킹
어, 다리랑 날개만 있는 거 콤보. 그게 콤보임. 왜입니까? 그냥 이만해 그래도 시루랑 비슷해.
아니야.
아니야! 장파!
야, 이거
에스엔엘 코리아 봤어? 안녕하십니까? 이일학번 성지민입니다. 봤어?
언니 어디서 봐?
나 유튜브. 응, 컷. 성?
엔시티는 어디서 봤어?
성지윤님, 제가 질문 하나 드려도 되겠습니까?
엔시티 어디다 봤냐고. 어디서 봤냐고.
요즘에 트림을 졸라 하시는데 이거에 대한 원인은 무엇이라고 생각하십니까?
님보다는
제가 혹시 몇 가지 더 여쭤봐도 괜찮겠습니까?
몇 가지 질문해봐도 괜찮습니까, 거든?
닥치십시오. <laughs>
너 일로 와봐. 그래, 엔시티도 풀로 못 봤어?
응.
엔시티 재밌다며.
응. 컷으로 냈어. 컷으로 내서 웬만한 거 다 봤어.
음,
컷으로 내는 거 왜 이래?
진짜.
음.
베로를 계속 귀찮게 하는 덕순이. 그래도 베로는 덕순이가 좋은지 계속 덕순이에게 접근한다.
Wow, look at that. 음, 에이.
마치 톰. 오늘은 홍진영 이본 부부의 딸 몰리를 만나러 왔다.
어머.
됐어.
안 묻었는데?
아니, 내가 으깨서 괜찮아. 떼봐. 됐잖아. 아줌마, 저거 저는 별, 저거, 저거 뭐야. 저 모양이요.